화예작가 황진금입니다. 봄의 생기를 주제로 한 절화 장식입니다. 이 작품은 물결에서 모티브를 얻어 구조물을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투명한 아크릴 긴 상자 위에 대나무를 V자로 밀착했고 노랑 말채 구조물을 부착했습니다. 조형 형태는 데코라티브로 소재의 성질은 다르지만 시각적 표면 질감이 비슷한 자연 소재인 명란과 인공 소재인 피피로 오너먼트를 부착하여 구조물을 부각시켰습니다. 워터픽은 구조물을 따라 수직 형태로 나열했지만 수동적 운동 형태를 가진 덩굴식물 스위트피로 교차 배열하여 단단하게 보이는 말재의 선과 조화를 이루도록 하였습니다. 네, 이제 좀 더 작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동적인 운동성을 가진 목수국과 라일락 그리고 유채꽃으로 각기 다른 높이로 그룹짓기해서 리듬감을 표현을 했고, 대가치인 글로리오사와 스카비오사의 한들거리는 자유로움 속에서 비대칭적 질서 유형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채색의 노랑, 스카비오사의 보라, 글로리오사의 빨강, 목수국의 초록의 사색 도색 대비를 통해서 생동감 있고 생생한 봄을 연출하는 절화 장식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쭉 뻗은 수직 상태의 절화 장식을 보시면서 시원하고 상쾌한 여름을 기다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